안녕하세요. 스낵무비입니다. 오늘은 뛰는 놈 위에 나는 놈이 있다는 일본 영화 천사와 악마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주인공 켄토는 갑자기 큰 볼일 때문에 공용 화장실을 찾아갔지만 화장실은 문이 닫혀 있습니다. 게다가 때마침 사채업자들과 마주치고 빚을 갚지 못한 켄토는 울면서 이번만 봐달라고 호소하고 그새 도망칩니다. 그는 다시 급한 일로 화장실을 찾아보는데 호화로운 저택을 발견합니다. 켄토는 예비용 키를 찾아보는데 운이 좋게도 키를 찾았고 저택에 들어갑니다. 볼일을 보고 나서 켄토는 호화로운 저택을 보고 감탄합니다. 그는 안방으로 들어와서 으리으리한 가구들을 보게 되고 피아노 위에서 두터운 돈봉투를 발견합니다. 돈에 시달린 켄토는 집주인은 어차피 부자이니 1만 엔만 가져가도 모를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 돈으로 도박을 하면 이자까지 붙여서 돌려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역시나 도박기계에서 다시 빈털터리가 된 켄토는 배를 굶으며 공원에서 다시 고민에 빠집니다. 밤에 켄토는 다시 저택으로 돈을 훔치러 들어갑니다. 그런데 켄토는 저택의 CCTV를 눈치채지 못했고 돈봉투를 챙겨나가던 중 긴장한 탓에 사진 액자를 떨굽니다. 켄토는 떨어진 액자를 확인하는데 놀랍게도 사진 속에 자신과 똑같게 생긴 사람이 있는 것을 발견하고 당황하는데요. 똑같이 생긴 사람인데 완전 다른 삶을 살고 있었죠. 다리 아래로 도망간 켄토는 돈을 보고 한참 기뻐하다가 나가려던 중 의문의 남자에게 습격을 당하고 그대로 기절합니다. 중상을 입은 켄토가 병원에서 깨어납니다. 그런데 자신의 주치의가 사진 속 저택 주인이라는 것을 보고 놀랐지만 자신이 돈을 훔쳤다는 사실을 모르고 있다고 생각해 마음을 놓습니다. 경찰은 사건 경위를 조사하는데요. 켄토는 자신의 후두부와 등이 가격당했고 깨어나 보니 병원이었다고 진술합니다. 경찰은 켄토가 어떻게 사건 현장에 있었느냐고 묻자 켄토는 친구를 찾으러 가던 중 길을 잃었다고 하는데 경찰도 그냥 넘어갑니다. 이어서 경찰은 범인의 얼굴을 기억하느냐고 묻자 켄토는 습격당한 장면을 회상하다가 갑자기 범인이 주치의 오사카였음을 기억해냅니다. 켄토가 입을 열려는 순간 오사카는 환자가 검진받을 시간이 되었다고 말하면서 조사를 중단시킵니다. 오사카는 자기는 단순히 병원에서 쌓인 스트레스를 도둑에게 푼 것뿐이라고 말하는데요. 켄토는 자신이 목숨을 잃을 뻔했다고 분노합니다. 그런 켄토에 오사카는 입을 함부로 열지 말라고 협박하고 자신이 오랫동안 공들여 쌓은 이미지를 무너뜨려서는 안 된다고 합니다.
오사카는 빚과 치료 비용은 자신이 전부 계산했다고 말하고 켄토가 반박하려 들자 그는 한낱 빚쟁이와 앞날이 창창한 의사 둘 중 경찰이 누구의 말을 믿을 것이냐고 협박합니다. 또한 자신은 의사고 켄토는 환자의 신분이니 켄토의 목숨을 가져가는 것은 어려운 일이 아니라고 경고합니다. 켄토는 이렇게 번듯한 사람의 마음속에 악마가 살고 있다는 것에 경악을 금치 못합니다. 한 달 후 켄토는 완치되어 간호사에게 감사 인사를 표하는데 간호사는 자신이 아니라 오사카 의사에게 고마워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오사카가 주치의인 것은 행운이며 병원의 환자들도 천사 같은 오사카를 좋아한다고 말합니다. 이때 오사카가 들어와 퇴원을 축하해주는데요. 간호사가 나가자마자 오사카는 바로 본 모습을 드러냅니다. 오사카는 켄토가 퇴원한 후에도 함부로 행동은 하지 말라고 경고하고 병실을 나갑니다. 오사카가 나간 뒤 켄토는 바닥에서 오사카의 지갑을 발견하는데요. 그 안에는 많은 액수의 돈, 자격증들, 은행카드 등이 들어있습니다. 거울을 보면서 켄토는 하나의 아이디어가 떠오릅니다. 켄토는 오사카의 은행카드로 돈을 찾았고 생일을 비밀번호로 설정한 그를 바보라고 놀리며 매우 기뻐합니다. 켄토는 양복을 사고 멋있는 차림으로 오사카가 자주 들리던 술집으로 가 자주 부르던 아가씨들을 불렀습니다. 아가씨들은 원래와 다른 오사카의 모습을 발견하지만 크게 신경을 쓰지 않았습니다. 분위기가 무르익던 중 경찰 2명이 켄토에게 본인은 오사카가 맞느냐고 묻는데요. 오사카의 신분에 도취한 켄토는 대뜸 고개를 끄덕입니다. 이어서 경찰은 오사카가 2년 전 아내를 살해한 혐의로 체포한다고 말하자 켄토는 말문이 막힙니다. 그 시각 오사카는 전에 있던 CCTV 내용을 삭제하고 아내와의 사진을 보며 의미심장한 웃음을 짓습니다. 일이 예사롭지 않다는 것을 눈치챈 켄토가 그제야 본인은 오사카가 아니라 하며 신분증을 찾아보지만 이미 사라진 뒤였습니다. 경찰은 슬슬 짜증이 났고 아내의 보험금을 어디에 숨겼냐고, 한 달 전 고의상해 건도 그가 저지른 일이냐고 추궁하는데요. 켄토는 아무리 변명해보지만 소용이 없습니다. TV 속에서는 명의사 오사카가 아내를 살해하고 자살인 척 위장하여 보험금 1억 엔을 챙긴 혐의로 체포되었다고 보도합니다. 자신이 오사카임을 극구 부인하고 있어 정신검증을 받고 있다고 보도합니다. 한편 진짜 오사카는 보도를 보면서 커피를 마시며 입가에 기이한 미소를 짓습니다. 오사카의 인생에 켄토가 나타남으로 인해 생각지 못한 변수가 생겼고 오사카의 가장 큰 도박은 켄토와 범죄를 저지른 자신의 신분을 바꾸는 것이었습니다. 켄토는 오사카의 천사였고 완벽하게 자신의 탐욕에 오사카의 인생을 대신합니다.
오사카는 안경을 벗고 애인과 함께 하와이로 가서 새로운 생활을 시작하면서 영화는 엔딩을 맺습니다. 나름 반전이 있는 재미있는 영화라고 생각됩니다. 탐욕스러운 사람은 천사든 악마든 다른 사람에게 쉽게 이용당한다는 도리를 설명한 이야기라고 생각합니다. 스낵무비였습니다.
스낵무비였습니다.
재미있게 시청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공유 부탁드릴게요.
재미있게 시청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공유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